단대부중 이 학년 거 해설을 할 텐데 너무 쉬운 것들은 그냥 쭉 넘어가기로 하고 좀 안 되는 것들 위주로만 해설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 육 번 문제 보면은 각 에이이씨와 에이씨비의 각의 크기 합을 구하시오 되어 있는데, 지금 일단은 비에이와 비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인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거고, 그 다음에 씨에이와 씨디의 길이도 같은 상태입니다. 그럼 두 개의 이등변 삼각형이 떠있는 상태인 건데, 일단 각을 한번 표시하면서 음, 내용 진행을 하겠습니다. 요 각을 각각 A, A로 잡고, 그 다음에 저 오른쪽의 입장에 대해서 이등변인 거니까 이렇게 B, B로 쓸 수가 있겠죠. 음. 자, 그럼 각 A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을 텐데 각 A와 각 B의 크기를 각각 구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백팔십에서 삼십사를 빼면은 이게 백사십육이 나오는 거고, 그러면 칠십삼이 나오네요. 그래서 지금 각 A의 크기가 칠십삼 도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B는 이제 바로 이제 평각 활용해서 각 B의 크기는 칠십이 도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고, 문제에서 원하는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면은 A, E, C 여기, 음, 여기랑 A, C, B 여기, 음, 저 별표와 세모의 합을 구하시오가 문제입니다. 지금 별표를 구하는 방법은 외각을 이용해서 넘어갑시다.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서, 어, 외각을 이용해서 삼십사랑 A를 더한 게 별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A 더하기 삼십사의 값이 별이다 이렇게 하나 써놓고, 자, 그 다음에 요 세모의 값은 우리가 B를 구해놨기 때문에 지금 백팔십에서 칠십이의 두 배인 백사십사를 빼서 삼십육, 음, 삼십육까지 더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 A가 칠십삼이었기 때문에 다 더해버리면은, 어, 백사십삼, 사 번 쓸 수가 있겠죠. 음. 칠 번 문제도 괜찮지 않을까 싶지만, 각 뭐야 저 꼭지점 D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은 지금 눈에 보이는 저거 비슷해 보이는 두 삼각형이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되겠죠? 음. 그럼 끝이다. 끝. 왜 끝이냐면은 지금 문제에서 에이비디의 넓이가 사십, 삼십팔에 나와 있으니까 여기가 사고 자연스럽게 여기가 사가 나오니까, 어, 사 센티미터 써주면 되겠습니다. 음. 그리고 팔 번 문제. 음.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 오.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 나와 있으니까 지금 오에이와 오씨의 길이가 같아. 그만큼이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? 음. 삼각형 에이오씨의 둘레가 십이 센티미터다, 이십사 센티미터다 라고 한 거니까 각각 칠 센티미터씩 나눠 갖겠네요. 이렇게 십사에다 십 더한 거니까. 음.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외심인 거니까 음. 오비까지 이어져 여기도 칠 센티미터가 되겠죠 지금? 음, 그래서 오에이, 오비, 오씨가 전부 다 칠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이거에 대한 외접원의 반지름은 칠 센티미터다. 음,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게 삼각형 에이오씨가 아니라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한 외접원을 구했기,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칠 센티미터를 넘어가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구 번 문제에서 에이, 이, 비 표시되어 있는 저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가 문제인 건데, 자, 내심은 각을 쪼개는 거니까 좌우로 삼십 도씩 요만큼이 이십 도가 되겠죠. 외심인 거니까 이등변 삼각형 여기가 이십 도가 되겠습니다. 그 정도로 써놓고 뭔가 문제 어떤 걸 더하면 될까? 여기가 사십 도죠. 이등변 삼각형인 거니까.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각을 이등변 에이에이로 써보면은 요 위에 있는 게 육십, 백, 백이십, 삼십 도씩 나눠 갖겠네요. 이렇게 삼십 도씩. 그럼 오십, 칠십, 백이십에다가 오케이, 그런 식으로. 자, 그러면은 요 각의 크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지금 그쵸? 음, 삼각형을 이렇게 보면 되겠죠? 사십에서 칠십, 백십, 백십이면 칠십 도네, 이렇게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어렵지가 않죠? 음, 지금 애초에 평행이라고 나와 있고, 요 각이, 각이 쪼개진 거 이제 엇각으로 같은 거고, 각이 쪼개지고 엇각 같은 거니까, 음, 쟤를 잘 활용하면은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. 음, 마무리는 알아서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도 너무 자주 나와가지고 이거 뭐 일단은 에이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야지. 저걸 뭐 공식화 시켜가지고 에이지의 제곱이, 음, 에이지의 제곱이 삼십육이다 한 번에 넘어갈 수도 있고, 굳이 그냥 외우지 않더라도, 음, 얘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다. 닮은 비를 이용해서 이 대 x는 x 대 십팔이다 라고 해가지고 아, x제곱이 삼십육을 만족시킨 x의 값이 음, 육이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가도 좋습니다. 지금 어쨌든 에이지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가 나와 있는 상태인 건데 지금 M이 이제 중점인 거니까 이만큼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가 되겠죠? 아닌가? 지금 참 이십, 십팔 센티미터죠 지금? 음, 기 전체가 이십의 절반 십이 돼야 되는 거니까. 자, 그러면은 세 변의 길이의 비율이 떴습니다. 지금 삼 대 사 대 오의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구하라는 건 에이에이치가 되겠죠? 음. 얘도 어디가 삼 대 사 대 오냐라고 하면은 여기 동그라미 X 구십 도 잡으면은 여기가 X 구십 도 되니까 동그라미 X 구십, 동그라미 X 구십 도 순으로 동그라미 X 구십 도 순으로 오 대 사 대 삼입니다. 동그라미 X 구십 도 오 대 사 대 삼. 음. 오 대 사 대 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그러면은 요 사에 해당되는 게 지금, 어, 얼마인지 찾아봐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. 지금 사에 해당되는 게 팔인 거니까 실제 비, 실제 길이는 비율의 두 배. 지금 삼에 해당되는 값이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? 음. 요 삼각형 입장에서는 여기가 지금 오에 해당되는 비율인 거니까 오에 해당되는 비율이 육 센티미터라는 얘기죠, 이게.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삼에 해당되는 비율인 거니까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x는 어, 오분의 십팔, 그래서 일 번 써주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다음 문제. 요 십사 번 문제는 그 닮음 이용해서 잘 풀어보면 될 것 같지, 이거. 음, 넘어가 보기로 하고, 뭐 십오 번도 뭐 딱히 할 얘기가 없을 것 같아요. 안 되면 물어보세요. 음, 질문하, 질문하면 됩니다. 안 되는 사람 있으면 꼭 질문하시고, 그 다음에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지금 꼭지점 B와 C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오에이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를 구하라는 문제인 건데, 이것도 그냥 닮음을 이용해서 적당히 풀어봅시다. 점 A에서 Y축까지 수선의 발을 내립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 이것도 비슷한 생각으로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이게 구십 도니까 동그라미 X를 쓰면 이게 구십 도니까 동그라미 X가 되겠습니다. 그쵸? 음.
지금 요만큼의 길이가 사인 거고, 그 다음에 요만큼이 오가 되겠습니다. 음. 자, 그러면 동그라미 구십 도 X 순으로 오 대 사, 동그라미 X 구십 도 순으로 동그라미 X 구십 도, 동그라미 동그라, 참, 동그라미 구십 도 X, 동그라미 구십 도 X 순으로 오 대 사입니다. 오 대 사. 근데 여기서 비씨의 길이와 지금 에이비의 길이가 현재 정사각형으로 같기 때문에 저 위에 있는 요 삼각형이 아래에 있는 이 삼각형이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겠죠? 음, 그래서 지금 이들이 오 대 사고 이들이 사 대 오인 것을 실제로 이걸 더해서 계산할 수가 있냐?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의 비율과 길이가 아예 일치했기 때문에 합동이어서. 그래서 얘를 그냥 뭐 사 갈 때 구 올라갔다. 사분의 구 이렇게 해서 바로 사 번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십칠 번 문제도 이거를 이제 잘 안 보였을 텐데, 안 보이는 사람들은 이게 뭐 지난번에 그 전에 뭐 휘문중이나 이런 학교들 중, 학교들을 이용해서 기출문제 풀이했을 때에도 보조선을 이용해서 풀었던 걸 기억했으면은 풀을 수 있었을 거고, 연장선을 이어, 연장선 있는 거 이렇게 연장선 있게 되면은 얘를 G로 잡았을 때 어떤 생각할 수가 있냐? 음, 형광펜 이용해서 요 큰 삼각형 있죠? 얘랑 얘 둘이 일 대 이, 닮은 비가 일 대 이인 닮음이죠? 지금 에이에이 닮음으로. 음, 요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 거예요, 지금. 그러면은 이게 거의 문제에서 항상 나오는 건데, 직각삼각형에서 분명히 빗변의 중심의 문제를 찍어놓고 쟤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었었죠. 항상 거의 모든 시험지에서. 그러면은 이 길이, 이 길이뿐만 아니라 이 길이까지 같다는 얘기예요, 지금. 음, 구하려는 건 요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길이만 구하면 땡이라는 얘기죠. 별표의 위치. 근데 이 별표는 어떻게 구하냐라고 하면은 지금 큰 거랑 지금 닮음이기 때문에 큰 거가 지금 여기 구십 도니까 구십 도랑 오십팔 도랑 그 다음에 이십이 도 이렇게 유지되고 있는 거니까 여기 구십 도고 여기 이십이 도고 여기 오십팔 도가 되겠죠. 이등변인 거니까 여기도 오십팔 도가 되겠네. 그래서 이 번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십구 번 문제를 보면은 여기가 일 대 삼이고 이거 중점이죠. 이거 중점. 얘도 어떤 생각을 하고 싶었냐면은 보조선을 이었던 거지. 보조선. 보조선을 그어서 요점의 좌표를 뭐 H로 잡았다 라고 합시다. 요 두 길이가 같게 나와 있죠, 지금 현재. 그러면은 저 두 삼각형이 현재 합동입니다. 여기 합동이 합동. 음. 그래서 요 길이를 A로 잡았다 라고 하면은 여기가 A인 거죠. 그 다음에 삼각형은 어떻게 볼 거냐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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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보게 되면 삼각형이 지금 두 모래시계 두 삼각형이 닮은 일 대 삼인 거니까 여기가 이 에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, 지금. 그러면은 점 이의 위치가 중점인 거 이게 A란 말이지. 여기도 같잖아, 지금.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겠죠, 지금? 음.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요 두 삼각형이 일 대 이, 일 대 이 공통각. 아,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네. 닮은비 일 대 이. 그래서 여기 사 센티미터. 그래서 답이 사 번, 아니, 답이 삼 번 사 센티미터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십 번 문제. 이십 번 문제를 봅시다. 이십 번 문제를 보면 내심인 거니까 내심 각을 갖고 장난치는 거가 대다수니까 어, 한번 이어볼까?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. 그럼 여기 X, X, 동그라미, 동그라미, 세모, 세모를 쓰겠습니다. 지금 두 선분이 평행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닮은 비가 이 대, 지금 이 대 일, 여기 이 대 일. 뭐 닮은 비로 이야기하려면 이 대 삼으로 얘기해야 되겠죠, 원래는. 여기 사 센티미터 이렇게. 음.
그러면은 평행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억각, 이거에 대한 억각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. 지금. 그럼 이등변이네. 여기가 사, 여기가 삼이 되겠죠? 음. 이게 현재 일직선인 거니까 어. 선분이라 나와 있기 때문에 꺾여져 있지 않고 칠이 되는 거고 여기가. 그러면은 이 대 삼이었기 때문에 칠의 이분의 삼, 이분의 이십일, 사 번 쓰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문제를 보시면 음, 얘도 닮음을 이용해서 뭔가 문제를 풀면 좋을 것 같은데 얘를 구십 도 뭐로 여기 A, B로 잡겠습니다. 그럼 여기가 A가 되겠죠? 음, 자, 그래서 여기 B가 되겠네요. 여기 B가 되는 거고. 그럼 닮음이 굉장히 많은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풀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일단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으니까 여기가 사십오 도니까 여기를 X로 잡으면은 요만큼도 X가 된다는 얘기지. 지금 구하려는 게 Y인 거, 구하려는 게 지금 에이에프니까 얘를 Y로 잡겠습니다. 지금. 자, 그러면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닮음인 거니까 지금 보세요. 이렇게 두 번 가장 긴 거와 그 다음 긴 거의 비율을 쓸 거야 지금. 그래서 X 대 Y는 이렇게 쓸 거야. X 대 Y는 여기서는 X 대 십, X 대 십이가 되겠죠? 그래서 엑스와이가 지금 십이 엑스가 돼가지고 Y의 값이 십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. 그래서 아, 에이에프의 길이는 십이가 되는구나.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음, 이십삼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음, 해설은 요 정도까지 합시다.